안녕하세요. 스타크 아카데미의 오늘의 인사이트입니다. 서울신문의 다음과 같은 기사에 따르면 납치가 범죄이지만 비즈니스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데요. 왜 비즈니스가 될 수 있는 것일까요? 기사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학생, 대학생도 돈 된다. 납치 산업에 뛰어든 이슬람 무장단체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가장 최근 집단 납치인 지난 11일 카드나주 대학생 인질 사건을 일으킨 무장 괴한들은 납치하고 12시간이 채 안 돼 역시 서구 메신저인 페이스북에 몸값을 요구하는 동영상을 올렸다. 가면을 쓴 남성이 납치한 대학생들을 채찍으로 때리는 장면을 보여준 뒤 그들이 요구한 금액은 5억 나이라, 약 14억 원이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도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나이지리아 현지 일간지 칼럼을 인용해 몸값을 노린 납치가 이제 이렇게 체계화되어 있다고 하면서 학생들은 납치하기도 쉽고 부모로부터 몸값을 받아내기도 쉬운 대상이 되었고 주요 표적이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 납치가 산업이 된 징후는 몸값이 매우 합리적으로 매겨지는 점에서 유추할 수 있는데요. SB 모르겐 보고서는 납치된 학생을 구하는 몸값이 1인당 1000달러에서 15만 달러 사이라고 추정했다. 한화로 환산하면 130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으로 편차가 매우 큰데, 이는 몸값이 납치 피해자 측의 지불 능력에 연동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부유한 나이지리아인과 외국인을 납치한 경우라면 나이지리아 농부를 납치했을 때보다 더 높은 몸값을 받는 가격 전략이 가동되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적절한 가격 책정이 이루어지고 몸값이 지불되면 납치된 사람이 반드시 석방된다는 것을 믿을 수 있다면 납치가 범죄이지만 비즈니스와 같이 교환 메커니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납치가 비즈니스가 아닌 다른 목적이 있는 범죄라면 몸값 이외의 다른 목적을 제시하거나 심지어 몸값을 지불해도 석방하지 않을 것이지만, 납치가 비즈니스라면 몸값을 지불하면 반드시 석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몸값을 지불해도 석방하지 않는다면 납치된 사람의 가족들이 더 이상 몸값을 지불하지 않을 것이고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 없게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어둠의 비즈니스는 보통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어둠의 비즈니스에도 신뢰와 믿음이 매우 중요합니다. 즉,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종류의 비즈니스이든 신뢰와 믿음이 본질인 것입니다. 이 뉴스를 통해서 비즈니스의 본질은 제품 및 서비스의 일관된 품질 제공과 적절한 가격 책정이고 이것에 대한 참여자들의 신뢰와 믿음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의 오늘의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